질 좋은 호두. 이렇게 찍으면 안 될 것 같아, 그치? 유튜버의 길은 쉽지 않군. 알바생님 인사해요. 안녕. 전처리하는 중. 시럽을 입힐게요. 호두 완성. 초콜릿을 중탕할 거예요.
팥 같아, 팥.
아니 근데 짜장면 같은데. 초콜릿을 묻혔는데 보는 것보다 새까맣게 나오네요. 굳혀보겠습니다.
너 빨리 회의록 꺼내야지. 왜 이렇게 굼뜨지 행동이?
나 근데 이미지 가져온 거 완전 이상한 건데.
너 몸에 드는 걸 갖고 와야지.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된 거 이렇게 팔거나
음, 봐도 돼?
그 여기 여기 이런 거에다가
어, 아, 이런 것도 괜찮다. 어, 어, 자아 같은. 근데 이거 플라스틱이지.
그럴걸?
그러면 가게 로고 같은 건? 그것도 찾아보라고 했었잖아.
로고? 로고는 찾아보란 말 안 했잖아. 이름을 지어오라 그랬지.
아, 그랬나?
언니 이름 지었어?
너부터 말해.
월너츠.
월너츠?
응.
나쁘지 않은데?
그냥 이렇게야.
어, 사람 이름 같다, 되게. 그치? 월너츠가 막 이런 거. 그치? 그런 느낌이 생각나네, 월너츠라 그러니까. 심심한데. 뭔가 덧붙일 말 없을까?
생각 안 나.
아, 월너츠가 끝이야?
어.
세 개 생각해오라 했잖아.
언니 생각한 거 말해봐.
나?
생각 안 했지, 언니는.
호두나무.
<laughs>
일단 컨셉을 그러면 말이지. 빈티지한 느낌 어때? 월너츠니까. 나는 약간 요런 느낌도 좋았어. 옛날에 내가 돌아다니면서 본 건데 이런 느낌. 파이집인가? 근데 약간 이런 느낌 되게 힙하고 좋지 않아?
호두까기를 만드는 거야.
어.
그, 그걸 상자로 활용하는 거야.
그 인형을 이제 가운데 두고 월너츠 이렇게 쓰자고?
응.
어, 나쁘지 않은데? 근데 얘가 메인 캐릭터가 되기엔 너무 무섭게 생기지 않았니?
좀 귀엽게 순화시키면 되지.
난 그냥 힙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힙합을 하고 있는 호두까기 인형을 디자인해.
그런 <laughs> 힙 말고. 그럼 대충 어느 정도 나왔으니까 갖고 가는 모토? 그런 것도 정해야 돼. 오늘 나온 거 토대로 내가 월너츠로 해서 해볼게. 좀 여러 사람들한테 테스트를 해보자. 우리만 먹어서는 알 수 없어. 넌 심지어 너가 만들었는데 먹지도 않았잖아.
난 호두가 싫어.
그런 멘트 치지 마. 안녕.
<laughs> 어. <laughs> 아니 얘들아, 내가 이거 부탁하려고 그랬어. 이거 지수가 이제 테스트한 호두거든?
맛있겠다. 어.
요것을 한번 맛을 봐봐봐.
이거 말차?
어.
말차 끝에 엄청 말차 맛 많이 난다. 처음엔 안 났는데 첫 맛보다.
끝맛에 호두 맛이 많이 난다.
어.
어? 끝맛에 얘가 말차 맛이 많이 난다는데?
어, 난 말차 맛이 많이 나는데?
아니야, 처음에 말차 맛 많이 나. 이건 화이트 초코.
어, 너무 맛있다. 나는 나도 말차.
난 이거.
근데 이거 나 말차 원래 좋아하기도 하는데
어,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 그랬잖아 방금. 멀미가 나네. 지수가 오늘 이름도 생각해냈어. 월너츠 어때요?
아, 아예 아 상호를 바꾼 거야?
근데 사람 이름처럼. 왜냐면 과자가 이제 없어서. <laughs> 과자, 어, 막내 호두 상자거든?
아 이제 딱 이걸로만 주력하는 거야?
그래서.
아 귀여워. 막내 호두상자.
그래서 이제 효진이 너가 끼면 돼.
미국스럽다.
우리 디자인 들어갈 거거든.
어, 어, 알았어.
다음 주에 레퍼런스 더, 좀 더 찾아오기로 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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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 좀 정리되면 한번 초대할게요.
너무 이쁘다. 근데 이런 식으로 된다.
한번 오세요. 좀 넉살 같은데 괜찮아?
어, 나 얼굴 괜찮아.
아, 나와도 돼? 유튜브에? 좀 넉살 같긴 한데.
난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코팅치고 더러운데?
근데
<laughs> 몇 번 연구했어? 몇 번 연습했어?
나 이거 연습 많이 했어.
왜 가시가 있어?
몇 번?
<laughs> 가시가 달렸는데?
그러니까 아니 내가 말한 코팅은 뭔 줄 알지? 응, 손에 묻어 여기.
날이 너무 더워서.
아, 진짜?
손에 묻음.
맛있어.
응, 맛있어. 가루보다 훨씬 나아.
응, 맛있냐.
훨씬 나은데 좀
너 과자 콘치 먹을 때 초콜릿 부분 잘못 집으면 엄청 묻잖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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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냉장고 밖에 내놔서 그런가? 이 정도로 묻진 않았는데.
이건 좀 많이 묻는데?
아!
근데 팝콘은 왜 손에 안 묻는 걸까?
캐러멜 팝콘은 가루를 엄청 넣어. 팝콘 만들 때. 너 튀길 때 애초에 그, 그 시럽으로 튀기는 거라니까?
어, 그럼 그런 식으로 해보면 어때?
너 이거 치즈 가루로 만든 거잖아. 이 액체도.
어.
그 설탕 물을 애초에 그 가루를 첨가를 못하냐 이거야. 오븐 자체에 얘네를 이미 입혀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응, 응, 응.
그러지 않고서는 얘네가 계속 언젠간 계속 녹을 거야. 이렇게.
맞아, 맞아. 그럴 것 같아.
맛은 있는데
근데 이런 맛은 안 날 거야. 이건 화이트 초코랑 섞은 거라 이런 맛이 나는 건데.
음. 가, 한번 그렇게 해봐봐. 다음번에.
그거 호두 버리는
저거 저거.
빨리, 빨리.
일인데.
아니, 지금 네가 호두를 살리는 일을 하고 있어, 그러면? <laughs> 호두는 어차피 당연히 연구하면 써야지. 무슨 소리야.
근데 여기까지가 내 한계야.
진짜 패고 싶네, 저 사장.
그러면 아, 언니 보고 하라 그러면 언니도 못할걸?
아니, 내가 이걸 하면 당연히 열심히 해야지.
그러니까 언니가 이거 해보이라고.
여기
한 번 해서 나온 거를 가루를 가루를 묻혀.
뭘 보이라고, 야. 이건 네가 할 일이잖아.
그리고 시럽을 그 안에서 시럽이랑 볶지를 말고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시럽 시럽을 하나씩 묻혀.
어?
아니, 호두에다가 가루를 그냥 한번 이렇게 해서 입혀 그냥.
그것도 해왔어.
가루를 해봤어. 저번에 가루 해봤는데, 어.
그렇게 가루를 입혀봤다고?
지저분하다고 해서 그것도 땡처리했잖아.
가루는 엄마 일, 일 편 안 봤어?
다
<laughs> 안 보고 지켰다.
아니, 다 봤어.
거기 다 나오는데.
내가 그거 먼저 해보고.
음.
그리고
안 되면 이거를 좀 더 정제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거지. 다시 만나는 걸로 해.
이게 이게 떨어져? 아니야. 안 떨어져.
한꺼번에 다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
하나를 만들었어.
하나로 움직인다. 하나로 그게 아니라.
왜 이래?
어, 야, 깜짝이야.
야.
고래 잡아, 고래 잡아.
야, 바닥이 없지?
고래 잡아.
아, 나는 지아야 뚜껑을 닫고 했어. 닫고 내가 잡고 했어. 아, 진짜.